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특별한 모델, 바로 2026년 형 보잉 F-15E 라이트닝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름만 들어도 이미 전설적인 존재감을 가진 모델인데, 이번 2026 버전은 단순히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로 재탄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면서 실제로 이 차량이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2026 F-15E 라이트닝은 한눈에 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기존 세대에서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이 완전히 현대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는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고, 공기역학적 라인이 더욱 날렵하게 재설계되어 마치 고성능 슈퍼카와 같은 날카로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차체의 비율도 균형감 있게 잡혀 있어서 멀리서 보아도 압도적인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긴 휠베이스와 탄탄한 차체 라인이 눈에 띄는데, 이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고속주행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을 동시에 잡기 위해 적용된 설계라고 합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대형 테일램프가 입체감 있게 배치되어 있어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듀얼 배기구는 단순히 디자인적 요소가 아니라 실제 성능을 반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고급스러움과 공격적인 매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성능 부분으로 들어가면 이 차가 왜 특별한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2026 F-15E 라이트닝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었습니다. 보잉이 개발한 이 새로운 엔진은 전통적인 고성능 터보 엔진과 첨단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출력은 무려 900마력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데 단 2.5초밖에 걸리지 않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380km 이상으로 측정됩니다. 단순히 빠른 가속력만이 아니라 새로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동력을 분배해 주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의 안정성은 전세대 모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개선되었으며 코너링 시 차체를 정확히 제어하는 능력도 압도적입니다. 또한 새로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 정도의 출력을 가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제동력은 탁월하며 열방출 능력도 뛰어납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놀라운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효율적인 전기 모드가 적용되고 고성능이 필요한 순간에는 강력한 엔진이 개입하는 방식이라서 슈퍼카급 성능을 가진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평균 연비는 상당히 합리적인 수준을 유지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테리어는 정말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풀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에 배치된 OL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입니다.
해상도가 워낙 뛰어나서 마치 스마트폰 화면을 보는 것처럼 선명하고 반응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보잉 커넥트 OS가 탑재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설정, 심지어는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실내 마감재는 최고급 가죽과 카본 파이버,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있으며 촉감부터 디자인까지 모든 것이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해주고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도 기존 고성능 스포츠카들과는 달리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이동할 때도 실용적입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특별합니다. 보잉이 오디오 전문 브랜드와 협업해 제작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음악을 들을 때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풍부한 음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보잉 F-15E 라이트닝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2억 5천만 원대에서 시작합니다. 옵션과 맞춤형 사양을 추가하면 가격은 최대 3억 원 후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만 보면 굉장히 고가의 차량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제공하는 압도적인 성능, 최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내 품질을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같은 가격대의 유럽 슈퍼카들과 비교했을 때 성능 지표는 오히려 더 앞서 있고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미래지향적인 가치를 제공합니다. 또 희소성까지 고려하면 단순히 교통수단을 넘어 하나의 collectible 아이템으로서 가치가 충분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보잉 F-15E 라이트닝은 외관에서 오는 압도적인 존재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제공하는 폭발적인 성능과 효율성, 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인테리어, 그리고 합리적이면서도 프리미엄급에 걸맞은 가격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가 매우 높은 모델입니다. 단순히 슈퍼카라는 범주에 가두기에는 너무나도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꿈의 차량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